다석 류영모의 종교사상 스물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성큼과 몯돌, 성큼과 몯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육. 다석의 인간론 스물네 번째, 성큼과 몯돌. 다석은 인간을 하느님, 우주 및 자연과 분리해서 생각하지 않았다. 하느님과 사람은 유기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으며 우주 안에서 하나를 이루고 있기 때문이다. 이와 같은 다석의 생각은 사람이 곧 하늘이고 하느님이 사람 안에서 길러지는 존재라는 동학 천도교의 믿음과도 상통한다. 다석은 사람을 사례다라는 동사에서 파생된 명사 사렘으로 풀이한다. 사람이란 말씀을 사례는 중심이라는 것이다. 사람이란 우주 가운데 한 점으로서 끝없이 자신과 하늘의 일치를 추구하려는 한 줄이다. 그와 같은 노력은 결국 꼭대기 하늘과 밑바닥 땅을 연결하기까지에 이른다. 사람의 역할과 책임은 땅을 딛고 하늘을 이고서 하늘 땅을 열어서 통하게 하는 것이다. 으, 이, 아. 자시의 하늘이 아, 축시의 땅이 으, 인시의 사람이 열림 이, 개천절 바타를 트고 맡음을 마줌이 이것이니라. 성통공안시 다석일지 천구백오십육 년 시월 이일 밤 열두 시에 하늘이 열리고 두 시에 땅이 열리고 네 시에 사람이 열린다고 한다. 밤 열두 시에 하늘과 통하고 새벽 두 시에 땅과 통하고 새벽 네 시에 사람과 통한다. 사람이 깨어야 하는 시간은 새벽 네 시고 사람의 마음이 열리는 시간도 새벽 네 시다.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할 일은 바타를 트고 생각하는 것이다. 무엇을 생각하나? 하느님의 말씀을 생각한다. 하느님의 말씀을 맡은 것이 사람이다. 하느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것이 사람의 책임이다. 일하는 사람은 땅을 디디고 하늘을 이고 있는 것이다. 하늘 땅을 통하게 하는 것, 하늘을 열고 땅을 여는 것이 사람의 책임이다. 하늘의 뜻을 받아서 땅 위에 펴는 것이 사람의 책임이다.
그리하여 다석은 하느님과 인간의 일치를 추구한다. 다석은 언제나 한가함을 즐기는 신인, 지인, 성인, 도인들은 하늘로 솟아 올라감으로써 사람 노릇을 하고자 함이라고 이해하였다. 심지어 그는 햇빛, 달빛, 은혜의 단비처럼 두루 돌아가는 삼라만상조차도 하늘이 부여한 법칙대로 놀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 우주의 중심 한가운데 점이 바로 나의 실존이다. 하나님 아버지가 성큼이라면 나는 한끝 그침 몯돌로서의 중심이다. 꼭대기는 성큼이요, 꽁무니는 몯돌이다. 생각은 한없이 커서 하늘이 되어야 하고 마음은 한없이 굳어 못 돌멩이가 되어야 한다. 몸은 존심이요, 집중하여 몯돌이 되어야 하고 바탈은 양성이요, 성큼이 되어야 한다. 하늘 땅을 합친 성큼, 몯돌이 사람이다. 못아름, 성큼머리 가장 둥금, 몯돌 발길 한긋 금침, 고루내리 두루도리 노름노라 모름직간, 한우로 솟나 오를 숨, 사람 노릇 못아름. 다석일지 천구백육십일 년 이월 이십일. 성큼머리, 하늘에 계시는 아버지가 가장 둥글고 원만하신 사랑이다. 몯돌 발길, 땅에 있는 내가 부덩이 입장에 선 발길이요, 작은 종말이요, 지어지선이다. 고루 내리는 햇빛, 달빛, 은혜의 단비, 두루 돌아가는 삼라만상, 언제나 소유하는 신인, 지인, 모름을 지키는 성인, 도인들, 하늘로 솟아올라가는 생명, 그것이 사람 노릇인 것을 왜 모를까? 사람은 나무처럼 땅에 뿌리박고 우뚝 서서 하늘로 올라가면 된다. 비는 내리고 별은 돌아가고 새는 놀고 만물은 법을 지키고 돌아간다. 하늘은 알고 나는 따르면 된다. 중심은 몯돌이요, 주변은 발길이다. 아버지는 성큼이요, 나는 중심이다. 중심이 한 것이요, 그침 몯돌이다. 다석은 인간을 몸나 맘나 얼라로 구분하고 몸나와 맘나인 제나가 얼라로 변화하는 삶을 이상적인 것으로 기술하고 있다. 다석의 인간 이해는 인자, 즉 사람의 아들이 하느님의 아들로 변화함으로써 궁극적으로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가 되는 이른바 부자 유친의 이론을 비롯하여 제고디, 가온찌기, 극과 같은 그의 독창적인 개념들을 통하여 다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
다석 아카데미에서는 기복신앙에서 영성신앙으로, 예배 종교에서 깨달음 종교로, 행복 추구의 삶에서 진리 추구의 삶으로, 멸망의 몸생명에서 영생의 얼생명으로, 사람의 아들에서 하느님의 아들로, 탐진치에서 진선미로, 거짓나에서 참나로, 교리신앙에서 진리신앙으로, 타율적 신앙에서 자율적 신앙으로, 조직 의존의 종교에서 독립자위의 신앙으로 인도합니다.